고당도 김성화. <clears throat> 오늘은 반성을 좀 해야겠습니다. 아니, 내가 좀 어른인 줄 알았었는데 완전 애기더라고. 완전 징징대네. 징징대려고 징징댄 건 아닌데 이상하게 징징대네 내가. 그래서 오늘 어떻게 이 징징대는 걸 고쳐야 될까가 궁금하더라고요. 내가 52살이 먹어가지고 징징대네. 참. 이 남자가 되려면 찌질하게 징징대면 안 되거든. 응? 어쨌든 뭐 징징대서 미안해서 오늘은. 어쨌든 이건 필요 없고, <clears throat> 내 인생을 걸고 오늘부터 징징대지 않으려고요. 예. 징징대면 힘들거든. 그리고 찌질거든. 응? 내가 안 징징대려고 내가 엄청 노력했는데 이상하게 징징대네.
울고 싶어지면 눈물을 보여 그러다 지치면 힘들게 했던 그걸 용서해. 너를 느낄 때마다 나를 보는 것 같아서 아직 남아있는 아름다움을 찾지 못하는
내가 안 징징대려고 이것도 갖고 있었는데.
만나기 위해 외롭던 널 지켜줄 거야. 여린 너의 마음 다치게 했던 그 시간만큼 널 지켜줄게. Oh yeah. 이별 없는 그곳에 내가 있을게.
나를 느낄 때마다 날 보는 것 같아서 아직 남아있는 아름다움을 찾지 못하는 날 만나기 위해 외롭던 널 지켜줄 거야.
여린 너의 마음
다치게 했던
그 시간만큼 널 지켜줄게. 날 만나기 위해 외롭던 널 지켜줄 거야. 작은 너의 몸짓 하나까지도 늘 처음처럼 널 바라볼게. Oh yeah. 이별 없는 그곳에 네가 있을게.
아, 이제 앞으로 절대 안 징징거릴게.